아, 주디 봐라. 이 주디 먹고. 짜잔! 오늘은 요거 새로 나왔다고 하던데 틈새라면에서 틈새라면 그 맵기로 유명하잖아요. 하, 오늘은 틈새라면 볶음면. 저번에 신길짬뽕 먹고 나 너무 잘 먹는 것 같아가지고 아, 맵부심 장난 아닌데. 이것도 별로 안 매울 것 같은데. 일단은 어제 술도 좀 한잔했고 아침에 눈 뜨자마자 매운 게 너무 생각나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지금 바로 탁 끓여가지고 김이 모락 모락. 근데 이거 건더기 스프를 맨 마지막에 넣으래요. 아, 안 뜯기나 씨. 봉지라면이랑 틀리게 면은 약간 칼국수 면처럼 굵은데 이거 헷갈리지들 마요. 제가 좀 등치가 커가지고 두 개를 끓여서 소스가 두 개인 거예요. 하나에 두 개가 아니고. 아, 냄비에 한번 볶고 싶은데. 아니, 안 되겠다. 와. 일단 이거 냄비에 한번 볶을게요. 짠! 역시 볶으면은 볶아야지. 그라제 그라제. 아, 오늘따라 왜 안 뜯기노? 아, 맛있을 것 같은데? 자, 요거는 그 저 뭐야 비비고 왕교자. 나의 최애 만두. 아, 왠지 불닭볶음면은 맵긴 매운데 뭔가 좀 부족한 느낌? 나한테는? 일단 한국 사람이라고 또 밥상에 김치도 준비. 음. 음. 어, 맛있게 맵다. 근데 면이 되게 맛있네. 어, 면이 되게 맛있다, 진짜. 음, 맵네. 오네, 오네. 온다, 온다. 온다. 내가 잘 삶아서 그런가? 면 되게 탱글탱글하면서 쫄깃쫄깃한데?
음, 맛있다. 맛있네. 근데 맵다. 음. 음. 여자들이 매운 거 잘 먹는다면서 독하다고 그러잖아? 나는 똥꼬집들이 있어가지고 참고 먹는 것 같아. 내가 참고 먹는 거. 아니 먹고 나면은 개운하니 막 매운 거 먹으면. 아, 개안네. 개안나. 음, 맵긴 매운데 기분 더럽게 매운맛이 아니고 기분 좋게 매운맛? 만두랑 같이 돌. 만두 어디 갔노? 이랬나? 음. 아, 더워. 매운가 보다. 땀 나네. 인정, 인정. 음. 이거 뭔가 모르게 중독성이 있을 것 같다. 나 한 개 끓였나? 왜 면이 없지? 이게 굳이 양이 작은 건 아닌데. 왜 없노?
아씨, 아씨. 야무지게 먹는다, 야무지게 먹어. 아따, 누집 자식이고. 아따, 야무지다. 음, 틈새라면 인정. 맛있어요. 한번 드셔보세요. 맵기는 핵불닭볶음면까지는 안 가는 것 같은데 사람마다 매운 거 느끼는 게 틀리니까 그냥 불닭볶음면 정도? 맵기? 매운 거는 봉지라면이 더, 국물라면이 더 매운 것 같은데 일단 맛있어. 안녕.